예, 안녕하세요. 어, 식물을 사랑하는 다육맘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영상에서 소개하고 싶은 거는 어, 화면이 어, 다육식물 수예요. 수. 수인데 요게 작년 오월에 샀거든요. 봄에. 봄에 샀을 때 되게 막 모양이 예뻤었어요. 예뻤는데 이제 여름에, 올여름에 되게 더웠잖아요. 여름에 되게 더워가지고 조금 말랑해서 물을 주고 이렇게 했더니 이게 너무 과습이고 안 맞아가지고 얘가 막 누렇게 뜨고, 아, 저런. 뜨고 바짝 오그라들었었어요. 이게 수분이 저기 뭐야 부족하고 하면은 왜 수분을 먹, 머금고 있으면은 이렇게 꽃이 활짝 이렇게 핀 것처럼 이 다육식물도 이렇게 벌어지는데 얘가 이제 바짝 오그라들었다가 요번에 이제 가을 되고 구월, 시월 되고 하니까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. 자리를 잡았어요, 얘가. 아우, 선명하게. 어, 예. 자리 잡아가지고 지금 이제 누렇게 된 것도 없고 지금 새 자구들도 여기 세 개가 지금 되게 단단하게 여기 만져보면은 어, 되게 단단해요. 막 세 개가 지금 잘 자리 잡고 있고 이렇게 들어보니까 뿌리도 막 이제 번식 막 여기저기 막 뿌리가 막 생겨나더라고요. 처음에는 뿌리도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얹어 놓기만 했었거든요. 그래서 아우 안 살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방치해 뒀었어요. 그랬는데 다시 또 이제 물을 에휴 이래저래 안 크는 거 그냥 물이나 한 번 더 줘보자고 해서 물을 줬더니 이제 날이 선선해지니까 다시 이제 이게 이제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서 지금 보니까 이렇게 막, 아, 잘 안 보이네. 요렇게 지금 자리를 잡았어요. 요렇게 지금 만져보면은 엄청 탱탱하고 지금 색깔이 좋죠. 요렇게 해서 가을 되니까는 다시 여름에 힘들어 했던 애들이 다시 이제 <laughs> 건강을 회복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가을이라는 계절은 진짜 식물, 다육식물들한테는 다시 아주 회생의 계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이렇게 살아나고 건강하게 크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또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